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도 위탁품 가지고 공부해 볼 건데요. 공교롭게도 여기 그 화분 10개가 전부 저한테 그 위탁이 들어왔던 난들이에요. 그런데 어떤 건 이제 뿌리가 나빠서 제가 제외시켰던 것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선택을 받지 못했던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은 또 혹시 뿌리 때문에 제가 실수할까 봐서 다시 뿌리 상태를 점검하고서 다시 심었거든요. 다시 심어 놓은 상태예요. 그 결과 요거는 뿌리가 좀 많이 부실해. 이분이 이렇게 좋은데 수정 중투였을 거예요. 수정 중투. 그리고 요거는 중투는 상당히 좋은데 요게 뿌리가 조금은 나아졌어요. 제가 수태로 감았었더라고요. 수태로 감아서 심어줬었는데 수태로 감아서 그나마 이제 뿌리가 좀 세 가닥은 충실하게 잘 내렸더라고요. 근데 뿌리 세 가닥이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요 뒤로 제껴놨어요. 그리고 이것도 뿌리가 나빠서, 지난번에도 아마 뿌리가 나빠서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뿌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이건 이 아이는 신화도 잘 나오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다시 얘는 제외를 시켜야 될 것 같네요. 요게 이제 요 신화에 여기 옆에 또 신화가 또 하나 붙었어요. 이제 그 아이들이 뿌리 내리고 하면 좋아지겠지만 아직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개략적으로 그런 상태이고요. 나머지 아이들은 뿌리 다 괜찮습니다. 그래서 확인해서 심어 놓은 거고요. 설명 들어가죠. 전에 왔을 때 이 산반 이렇게 좋지 않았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이 초상엽은 거의 전체가 다 그냥 이렇게 화려하게 산반이 듣고 지금도 이렇게 있고 속립장까지 산반이 잘 들어있는데 결국은 소멸성일 거예요. 소멸성인데 아직은 좀 더 빛을 보면서 무늬를 잘 가지고 있고 조금 어두워서 이제 흔들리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산반 무늬 좋죠. 세엽이긴 해요. 근데 좀 까닥지고 이번 빳빳하고 그런 상태. 까닥지 산반이라고 할게요. 1번 까닥지 산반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산반. 이 산반이 이렇게 좋았었나요? 제가 산반도 하도 여러 가지라 잘은 몰랐었는데 쭉 공부를 하다 보니까 가격 조사를 하면서 여기저기 사이트도 많이 보고 뭐하고 했을 때 의외로 이런 산반이 꽤 고가더라고요.
아주 극황은 아니라도 황산반이에요. 황산반이에요. 꽤, 유백이 아니고 황산반이 맞거든요. 근데 이제 아주 극황이면 더 좋겠지만, 그런 정도는 아니지만, 이 정도면 그래도 황산반 괜찮은 거고, 뒤쪽에도 요 정도 남으니까, 괜찮을 것 같아요. 2번 황산반이고요. 3번이 이게 수정중투. 이거 한번 보셔요. 대단하죠? 근데 전진 쪽이 뿌리가 시원찮다는 게 이해가 안 가네. 이 전진 쪽이 여기서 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수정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발전한다는 얘기거든요. 이게 지금 이제 뿌리가 시원찮아서 이거는 안 되겠어요. 이건 도로 반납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렇다면 이 수정은 괜찮다는 얘기거든요. 여기도 문이 여기 있는 거예요. 조금 소멸돼서 그렇지. 성질이 좀 있어 가지고 이렇게 휘어서 나왔는데, 이렇게 키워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눈여겨봐 두십시오. 수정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해가 안 가요. 지난번에는 요런 상태였었거든요. 저도 설명을 드리면서, 야, 이거 그리고 또 많이 받아달라고 그러셨거든요. 이걸 어떻게 그렇게 받지? 이걸 어떻게 그렇게 받지 했는데, 세상에. 색보정 전혀 안 한 거예요. 이렇게 죽음색에 가까운 서반이네요. 서반 중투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서반 중투. 모자가 있는 거거든요. 희한한 난이에요. 약간 요 농모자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나와서 서반 중투로 가는 이 특이한 종자 같으네. 여기서는 그냥 서반으로 봐야지 이게, 근데 이런 게 이제 이런 거 보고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. 요런데 이 색감이 약간 황기, 주금기 뭐 그런 게 섞인 것처럼 보이네요. 지금 이걸 보고 보니까 보여요. 이런 데 보면 안 보이는데, 이거 그냥 뿌연 그런 적인데, 야, 이런 서반중투로 나오네요. 참 우리나라 난 정말 오묘해요. 요 농모자 안 보이셔요? 싹 썼거든요. 요 초상엽에 보면 제일 정확하게 잘 보여요. 확대 안 한 겁니다. 요거 잎 길이 같은 요거 요 속장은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 폭이 요거 한 6, 7mm 정도 되겠네요. 야, 이거 진짜 명품. 이걸 몰라봤네요. 이걸 몰라봤어요. 왜 이리 비싸 했던 게 지금 보니까 이해가 가네요. 야, 극황이라기보다는 죽음에 가까워요. 죽음에 가까운 서반중투라고 하겠습니다. 죽음에 가까운 서반중투. 야, 진짜 난 진짜, 진짜 어렵네요. 그리고 이거는 뭐로 봐야 되냐. 그때도 이게 서반중투라고 그랬나? 아, 이게, 야, 이게 금계산반 같기도 한데? 금계산반중투 같은데? 그렇지 않나요? 야, 이것도 귀품이네. 지난번에 이게 뿌리가 조금 약했던 것 같은데 뿌리 상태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아주 좋지는 않아요. 그런데 뿌리가 좀 지난번보다 훨씬 좋아졌어요. 이 금계산반 중투네, 금계산반중투. 참, 나는 진짜 어렵네. 야, 나안의 재발견. 그냥 이거 그냥 보면 뭐 그냥 중투냐, 뭐 산반중투냐, 뭐 서반중투냐 그렇게 따지려고 봤더니 금계산반중투예요. 금계산반중투. 요거는 아주 금계 전면 산반처럼 보이는데 여기 모자 있잖아요. 모자 잘 썼어요. 진짜 명품이다. 아, 그리고 요게 이제 지난번에 그 마루 단엽이라고, 마루 단엽이라고 그래서 소개시켜 드렸던 건데, 촉수가 많아서 판매가 안 되다가 분주를 했더니 판매가 되고 나머지거든요. 요 벌브 뒤에 하나 있어요. 한쪽이 아니에요. 저는 가급적 그냥 뭐 생재배로 한쪽은 특별한 경우, 뭐 완전히 밑둥을 쳤다든가 뭐 그런 경우에 대개 저기를 하고 뿌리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있어도 저기 한데, 이것도 그래서 그렇게 벌브가 있으니까 다음 쪽 잘 나올 거로 기대합니다. 키는 요게 한 10cm? 10cm 정도 되겠고, 요건 조금 넘을 것 같고, 근데 마루변으로 잘생겼잖아요. 그리고 단엽, 틀림없는 단엽 맞고요. 조금 새엽인 게 흠일까요? 꽃은 더 좋은 게 물리지 않을까요? 그렇게 한번 생각하고, 6번 마루 단엽이었고요. 아, 요게 서반이냐 서호반이냐, 서반이냐 서호반이냐. 이거 분명히 색화 피는 건데, 아, 참 이게 색감 좋은 주홍화가 핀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화형은 조금 미흡하지만 색감은 정말 죽인대요. 그러고 보니까 생각나네요. 화형이 조금 떨어지는, 그런데 색상은 최고인 주홍화. 이거 가지고 공부해 보실 분 추천드려 봅니다. 재테크가 아닌 공부, 발색 공부 하시겠다는 분, 이거 키우시면 크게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뒤에도 이렇게 있네. 서호반 개체로 봐야 되겠네요. 서반이라기보다는.
그러니까 요런 식의 무늬에서 색화가 잘 피는 거죠. 이런 잎 가지고 색화를 골라낼 수 있는 그런 거 배양 신화 나올 때부터 잘 관찰하시고, 꽃대 나왔을 때 수태 덮어주고, 좀 더 자라면 화통 처리하고 저온 처리하고, 그리고 이제 잘 찾아서 이제 그 화통 벗겨주는 시기, 그러면서 그 발색 관리를 잘 해보실 수 있으면은 큰 부담 갖지 않으시고 요거 한번 길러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려 봅니다. 아쉽게도 요 친구들은 이건 뿌리가 정말 좀 안 될 것 같고, 요것도 괜찮지만 뿌리 3개니까 두 쪽에 3개면 조금 적은 듯 하죠. 이거는 아주 안 되고, 난 참 다시 한번 재발견하면서 오늘도 아주 좋은 공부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오늘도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질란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